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9절에서 29절입니다. 26절에서 29절입니다. 신약성경 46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46페이지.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29절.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찢겨진 빵과 부어진 포도주입니다. 오늘은 성찬주일인데요. 성찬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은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념하는 의식입니다. 우리가 조금 있으면 먹는 성찬의 빵은 우리를 위해서 살이 찢긴 우리 예수님의 몸을 상징합니다. 우리가 마시는 성찬의 포도주는 우리의 죄를 사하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우리가 성찬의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것은 우리를 위해 고난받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성찬에 관련해서 역사상 신학적인 논쟁이 크게 두 가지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화체설입니다. 화체설은 뭐냐면 우리가 성찬의 빵과 포도주를 마시는 순간에 이 빵과 포도주가 실제 예수님의 살과 피로 바뀌어서 우리에게 역사한다는 그런 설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찬의 빵과 포도주가 실제 우리가 먹고 마시는 순간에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는 그런 설입니다. 이게 화체설이 그렇게 변한다는 것이죠. 화체설. 공재설은 우리 이 합동교단에서 채용하고 있는 공재설이라는 신학이 있는데, 그것은 성찬의 빵과 포도주 위에 성령이 임재하셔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경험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역사상 화체설과 이 공재설이 굉장히 이렇게 나뉘어져 있었는데요. 화체설이든 공재설이든 간에 어느 신학이 맞든 간에 성찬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를 위해 그 몸이 찢기고 상한 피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의 은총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그리고 오늘날도 이제 카톨릭은 매주 이제 성찬을 진행하지요. 그래서 우리 카톨릭은 매주 성찬 미사를 하지 않습니까? 성찬 미사를 함으로써 그 이유가 그만큼 너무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것이 우리는 이제 교단에서는 1년에 공식적으로 두 번 하고 또 무시로 해도 괜찮지만 이 성찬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예수님의 이 살과 피를 기념하는 가운데 우리가 회개함으로써 예수님의 그 십자가 은혜를 다시 한번 받아들이고 그래서 영적인 생명이 회복되기 위해서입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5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6장 53절 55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오늘 예수님이 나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그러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내가 정말 실제적으로 누리고 하지 않으면 영적인 생명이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성찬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의식입니다. 근데 이 성찬의 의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그 속에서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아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열리려면 이 죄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이 죄를 회개하는 것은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의 은총으로 용서함 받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용서함을 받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막힌 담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들이 생명이 우리에게 와서 우리가 영적인 생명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성찬의 포도주를 마시는 의식을 넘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되는 이유가, 그러니까 이렇게 알고 이렇게 은혜를 누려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 속에 영적인 생명이 충만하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두에 성찬의 신학 중에 하나인 화체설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먹는 순간 예수님의 살과 피로 변한다는 그 신학인데요. 지금 먹는 성찬의 떡과 포도주가 하나의 의식으로 지나간다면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그 의식을 넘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그런 영적인 생활을 하게 된다면 정말 성찬의 떡과 포도주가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주는 그런 능력이 되는 것이죠. 로마서 6장 3, 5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그와 함께 장사 지냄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죽음에 참여하게 되고 또 그의 부활과 합하여서 우리가 영적인 생명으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세례가 그런 의미가 된다면 성찬은 세례가 예수님의 죽음과 합하여 예수님의 부활로 연합하는 그런 시작이라는 것, 그것을 그렇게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해서 부활로 이르는 시작이라는 의식이라면 매주 행하는 성찬, 저 초대교회에서 그리고 카톨릭에서 매주 행하는 그 성찬, 우리가 지금 참여하게 된 그 성찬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에 그리고 그 부활에 날마다 동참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그래서 성찬에 참여하는 의식을 넘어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는 삶이 되는 것이 중요한 건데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성찬에 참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연합해서 부활로 연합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빵을 나누어 먹으려면 빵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빵이 찢겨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포도주를 마시려면 포도주가 어떻게 돼야 되죠? 여러분, 포도주를 어떻게 만드는가 아시죠? 여러분, 그 압축기라고 해서 포도를 잔뜩 집어넣고, 옛날에는 포도주 틀에서 사람들이 가서 밟았다면 요즘은 압축기가 저 위에서 포도를 수없이 집어넣고 압축을 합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그 포도를 박살을 내야 포도즙이 잘잘잘잘 흘러나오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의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려면 그렇게 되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당신의 살을 찢기고 당신의 피를 흘려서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흘려보내 주었는데요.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하는 삶을 산다는 것은 무슨 이냐면 우리도 성찬의 빵처럼 찢겨지고 또 우리의 그 포도의 포도처럼 으깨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찬의 빵처럼 찢겨지고 이 포도처럼 으깨져야 된다는 걸 말해요. 우리의 옛사람이, 우리의 자아가, 이것은 우리의 크고 작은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의 옛사람이 이렇게 깨어지고 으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려면 이것을 먹는 것을 넘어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해야 되는데, 성찬에 참여한다는 의미가 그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이 찢기고 으깨어지는 건데, 아까 포도가 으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자아가 깨어지고 으깨어질 때 그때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예수의 은혜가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정말 자아가 깨어지고 으깨어지는 것으로, 그런 삶으로 인도하는데요. 여러분, 그 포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포도즙이 나오려면 압축기에 넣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압축기가 어느 정도로 누를까요? 그야말로 완전히 포도가 깨질 때까지 누르겠죠. 완전히 박살이 날 때까지 완전히 눌러가지고 그야말로 이 포도는 완전히 박살이 나서 터져버려가고 와서 그야말로 그 즙이 짤짤짤 나올 정도까지 그 압축기가 꽉 내리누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여금 우리의 자아가 으깨지고 깨어져서 성령의 그 충만한 은혜가 나오는 그 성찬에 참여한 삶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압축기처럼 내리누르는 환경으로 인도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 우리의 삶에 굉장히 프레스로 내리누르시죠. 그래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환경을 때로 조성하시냐면 정말 본인이 가장 싫어하는 환경으로 우리를 인도하기도 해요. 정말 본인이 가장 싫어하는 환경. 어떤 사람은 정말 자존심 상하는 게 죽기보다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자존심 상하는 것이. 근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냐면 그 자존심이 깨어지는 현장으로 인도합니다. 정말 죽기보다 싫죠. 하나님 우리를 깨뜨려야 예수 생명으로 충만하고 압축기에 포도가 깨어져야 포도즙이 나오는 것처럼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흘러나오는데, 그게 바로 우리를 내리누르는 거죠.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환경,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상황, 사건, 사람들을 만나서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께서 깨뜨리고 내리누릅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 마음으로 격렬한 저항을 하게 되고 하나님과 사람, 환경을 원망불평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가 정말 싫어하는 환경이나 사람, 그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깨트리고 눌릴 때야만 새로운 역사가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절대로 피해가면 안 됩니다. 제가 20년 넘게 아버지의 주벽을 밑에서 보다가 자라니까 제 마음 깊은 곳에 뭐가 있냐면 그 지긋지긋한 아버지의 20년 생활을 보고 나니까 제가 예수님 만나고서 정말 해결되기가 힘들었던 게 뭐냐면 지긋지긋한 것을 정말 싫어합니다. 지긋지긋한 것을 정말 싫어하는데 제가 이 성일교회 와서 참 그런 3년, 4년 가까운 이제 목회를 하면서 그런 트라우마를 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저도 열심히 하고 성도님들 열심히 하는데 사실 외형적으로는 잘 부흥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줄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 교회의 재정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을 지나가면서 저 옛날에 이 상황을 지나가다 보니까 저 옛날에 제 밑바닥에 숨겨져 있던 이 지긋지긋함이 마음에 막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목회를 열심히 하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은혜도 있지만 이 지긋지긋한 상황을 빨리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예요. 빨리 주님께서 해결해달라고 아니면 교회에 부흥을 주시든지. 그러나 교회가 부흥이 하나님의 주님의 때를 따라서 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근데 이 하나님이 정말 내가 못 견뎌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나를 내리누름으로써 무엇이냐? 이 내 속에 있는 저 빠져나가야 될 지긋지긋한 것들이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이제 부으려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런 단계에 와 있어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게 확 뿜어져 나오려는 단계. 그래서 제가 이 시간을 주님이 허락한 시간만큼 잘 인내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것하고 저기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주님이 누르면 누르는 그 자리에서 내가 눌림을 당하고 있어야 내 속에 빠질 것들이 쫙 빠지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죄 속에서 성령의 은혜가 흘러나와서 제가 구원의 통로가 되고 또 우리 교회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프고 힘들고 그것이 싫다고 해서 빠져나가면 여러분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주님이 포도주가 죄사함을 흘리는 주님의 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죄사함을 얻는 주님의 보혈이 되기 위해서 주님의 찢기고 그 살에 상해야 됐습니다. 주님이 으깨져야만 살과 피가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상처를 받아야만, 깨어져야만 그 살과 피가 흘러나옵니다. 우리는 흔히 죄를 도덕적인 차원에서 생각하는데 뭐 조금 잘하고 못하고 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죄라는 것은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인간의 자기주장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삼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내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 그 모든 교만함과 자기주장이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가 죽는다는 건 하나님이 이 죄를 죽이셔야 우리 속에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 아까 말한 그런 포도주의 포도를 깨는 압축기와 같은 그런 환경으로 우리를 깨트리고 있는 거죠.
여러분, 발을 지근지근 밟잖아요. 우리 포도를 갖다가 지근지근 밟는데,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죄가 더 많거나 뭐 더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놀라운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우리란 사람을 깨트려야 되는 것입니다. 지근지근 밟고 압축기에 집어넣는 것처럼. 그래서 아주 부드러운 사람, 정말 가루가 된 사람, 그런 사람, 그러니까 저게 자기 주장을 이제 하지 않는 사람이죠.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으시고 성령의 놀라운 살리는 역사를 이루시는 거죠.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에 있습니까? 삶의 처지는 다 다르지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상황이 정말 싫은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이것은 정말 좀 지나갔으면 좋겠다. 제가 고백하는 것처럼 여러분 다들 삶의 자리가 만만하지 않잖아요. 지금 이 괴로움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 우리가 으깨어지고 깨트려지고 부수어지고 가루가 되어지면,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위에 예수의 생명을 우리에게, 저 안에 계신 예수의 생명이 완전히 부서진 그 사이로 흘러나와서 놀라운 살아나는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에스겔서 47장에서 그 환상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내용이 뭐냐면 성전문에서 나온 조그마한 물이 나중에 정말 천척을 측량해도 나중에는 정말 몸을 담가도 헤엄쳐서 건널 수 없을 것 같은 깊은 강물을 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 속에서 하시는 성령이, 이걸 우리에게 지금 오늘 말씀과 연결해서 적용하자면 우리 속에 계신 그 성령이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사람이 자아가 팍 깨지고 가루처럼 되어버리면 이 성령님이 그야말로 잘잘잘 흘러나오는 거예요. 왜? 전에는 너무 우리 자아가 단단해서 그 안에 막혀 있다가 완전히 깨져가 나오면 그 성령님이 강처럼 흘러나와서, 여러분 8절부터 9절에 보면 뭐예요? 강 좌우편에는 모든 나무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모든 생물이 되고 모든 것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완전히 깨어져서 우리가 이렇게 성령이 충만하게 강처럼 이렇게 흘러나오는 사람이 되면, 여러분 여기 8절부터 9절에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그 8절부터 9절 한번 이렇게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8절부터 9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흐르는 각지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찢겨진 빵과 포도주처럼 그야말로 깨어지고 완전히 부스러져서 가루처럼 되어버릴 때 성령이 강처럼 흘러나와서 모든 것을 살아나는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강처럼 흘러나와서 우리를 모든 것을 살리는 역사를 이룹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찢겨지고 포도처럼 으깨어지는 그런 상황들 속에 살아가는 것이 결코 저주가 아니라 죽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부활의 역사, 살리는 역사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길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찬의 떡과 잔을 대할 때 이것이 단순히 부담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이 고난에 들어가서 동참함으로써 우리 속에 정말 이 성령이 강처럼 뿜어져 나와서 모든 것을 살리는 사람, 내가 살고 교회가 살고 가정이 살고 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살아나는 그런 살리는 역사, 부활의 참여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